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 판교원마을 6단지 판교대 광로제비앙입니다. 2009년 준공 470세대, 전용면적 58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1,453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 샛별마을 우방입니다. 1994년 준공 811세대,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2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5단지 주공입니다. 1994년 준공 1156세대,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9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매화마을 공무원입니다. 1995년 준공 1185세대, 전용면적 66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,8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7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 양지마을 5단지입니다. 1992년 준공 1430세대, 전용면적 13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7억 3,800만 원에서 최고액 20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매화마을 공무원 1입니다. 1995년 준공 562세대, 전용면적 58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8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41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3단지 신안입니다. 1996년 준공 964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4단지 주공입니다. 1994년 준공 1651세대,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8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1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목련마을 SK입니다. 1998년 준공 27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매화마을 주공사입니다. 1993년 준공 643세대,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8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2단지 LG입니다. 1995년 준공 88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5,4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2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 청솔마을 주공구단지입니다. 1995년 준공 1020세대, 전용면적 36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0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SK뷰입니다. 2003년 준공 175세대, 전용면적 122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탑마을 성경일입니다. 1992년 준공 976세대, 전용면적 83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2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매화마을 주공삼입니다. 1993년 준공 851세대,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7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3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1단지 대우롯데 성경입니다. 1995년 준공 976세대, 전용면적 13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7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이매촌 삼성입니다. 1994년 준공 1162세대, 전용면적 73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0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 판교원마을 7단지 모아미래도입니다. 2009년 준공 585세대, 전용면적 56.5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6,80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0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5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6단지 주공입니다. 1995년 준공 1039세대, 전용면적 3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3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목련마을 한신입니다. 1994년 준공 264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 장안타운 건영입니다. 1993년 준공 1688세대, 전용면적 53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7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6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산운마을 8단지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2008년 준공 371세대, 전용면적 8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2,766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2억 2,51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정든마을 6단지 우성입니다. 1994년 준공 706세대, 전용면적 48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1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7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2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 효자촌 화성입니다. 1994년 준공 872세대, 전용면적 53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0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삼평동 보뜰마을 1단지 판교신미주입니다. 2009년 준공 1147세대, 전용면적 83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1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장미마을 코오롱 1입니다. 1993년 준공 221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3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이매촌 한신입니다. 1992년 준공 1184세대, 전용면적 50.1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8억 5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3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삼평동 보뜰마을 4단지 주공입니다. 2009년 준공 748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2,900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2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9단지 동아입니다. 1995년 준공 132세대, 전용면적 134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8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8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목련마을 영남입니다. 1995년 준공 294세대, 전용면적 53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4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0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상록마을 우성 1입니다. 1994년 준공 1762세대, 전용면적 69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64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3단지 건영입니다. 1996년 준공 964세대, 전용면적 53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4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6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7단지 라이프입니다. 1995년 준공 222세대, 전용면적 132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 판교원마을 9단지 한림프레버입니다. 2009년 준공 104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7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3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장미마을 동부입니다. 1993년 준공 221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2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5단지 주공입니다. 1995년 준공 779세대, 전용면적 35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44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정든마을 7단지 한진입니다. 1994년 준공 382세대, 전용면적 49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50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이매촌 진흥입니다. 1993년 준공 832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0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산운마을 9단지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2008년 준공 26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1,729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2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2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무지개 1단지 대립입니다. 1995년 준공 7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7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아름마을 3호입니다. 1992년 준공 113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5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 청솔마을 공무원입니다. 1994년 준공 474세대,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9,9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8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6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산운마을 12단지 판교 센트럴 포레 ICT입니다. 2009년 준공 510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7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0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 효자촌 대창입니다. 1994년 준공 902세대, 전용면적 70.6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3,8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4% 오른 금액입니다.